자녀들이 오셨습니다. 큰 따님하고 큰 사위, 또 작은 따님과 그 가족들 성함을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큰 따님 신남주 집사님, 삼육대 유아교육과 교수님이십니다. 그다음에 큰 사위 되시는 김균철 장로님, 그다음에 우리 그 가정의 두 자녀 일어서서 인사 좀 해주실까요? 승태하고 주은이. 그 다음에 작은 따님과 그 두 손녀입니다. 신민정 집사님, 최시연, 최시율. 그 다음에 김종곤 원장님, 김영숙 장로님 가정에도 우리 따님하고 손주들이 왔습니다. 우리 김수현 집사님, 그 다음에 지우, 선우, 태원이. 그 다음에 임종일 집사님 가정이 방문하셨습니다. 자주 오시는 그 다음에 저의 큰아들 권찬영 군이 미국에서 돌아왔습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귀한 안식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전에 함께 모여 안식일 학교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특별히 5월입니다. 가정의 달이고 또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이 있는 귀한 달입니다. 하나님, 부모님의 소중함과 또 자녀들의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물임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부모님을 방문한 여러 가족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이곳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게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안에서 행복을 경험하는 하루와 또 남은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저희가 교과 공부하기 원합니다. 그의 심판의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교과 공부를 할 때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마지막 시대의 기별을 온전히 이해하고 또 잘 전하는 우리 세종행복교회와 교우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안식일이 마치기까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아멘.